군 통수권자의 잘못된 명령으로 하루아침에 계엄군이 돼버린 이들에겐 씻을 수 없는 상처가 남았습니다.
아이고 참.
예,
윤석열, 윤석열, 내란 수뇌 정부를 이렇게 만들어서 대요 문학교사 전부 내가 여기에 가담이 됐는데 이걸 어떡할 거예요? 그렇게 경고했는데 뭐가 있습니까? 진짜로 이 나라가 왜 이 모양이에요?
그나마 이렇게 이번에 막을 수 있었던 거는 사후에라도 5.18의 주도 세력들을 갖다 처벌했기 때문에 저는 가능했다고 보거든요. 그런데 미흡했다면 그 5.18의 주도 세력을 지금 보면 거의 사면을 해줬어요. 저는 거기에서 이 쿠데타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조그만 불씨가 남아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번엔 정말 여기에 관계된 자들은 엄정하게 처벌하는 것만이 쿠데타에 대한 그런 유혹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6시간 만에 끝이 난 윤석열 대통령의 친위 쿠데타, 내란의 공범들은 모두 수사를 받고 있고 내란의 우두머리로 지목된 윤 대통령만 남아 있습니다.